아, 이게 너무 아쉬워요. 오늘 결과. 하마드비 1무 1패 이게 아깝고, 이거 이 PK 억까. 그리고 퀘베나온전 일단 승리를 하면서 다시 분위기를 반전시켰고, 오늘 경기까지 이제 4대1로 마무리를 지으면서 리그에서는 순항을 하는 모습. 근데 다음 시즌에 나를 만약에 세리에 A를 불러준다든가 그러면 가고 싶은데, 지금 마요르카? 이런데 그냥 하나씩 넣어볼게요. 부르고스? 면접이 왔네요. 근데 얘는 너무 강등당할 것 같단 말이야. 페르니노. 오, 뭐야? 부르고스 쿠로. 면접 참가. 배우기가 쉬운 언어고요. 국가를 감독하고 싶었고요. 자신의 주가가 높을 때 제 다음 커리어로 나아갈까 합니다. 전 항상 제 이득을 유지고요. 자, 서포터가 매우 아끼는 감독. 제 기록이 증명하지 않습니까? 긴밀한 관계를 팬들하고 유지를 했습니다. 강등권 싸움. 강력한 동기를 부여하는 지도자라고 생각합니다. 시작을 빨리 하고 싶고요. 미추! 오, 그 스완지시티의 그 미추형. 미추형이랑 대화하면 너무 좋죠. 적은 예산. 강등을 피하는 쪽. 그 다음에 코치. 에? 코치는 선 넘었다. 코치는 해줘야지. 선을 넘네. 저희가 지금 이적료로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었죠.
한번 마요르카 그거는 한번 봐보죠. 마요르카에서 과연 제안이 올지 안 올지 한번 보도록 하죠. 바이러스는 좀 코로나 걸렸니? 자, 깔로세 선수 명단 등록 뭐 적당히 잘했고요. 만약에 뭐 마요르카한테 뭐 제안이 안 오면은 뭐 다음 시즌 그냥 아예 이제 이 팀을 나간 다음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팀을 구하는 쪽으로 하고, 그게 뭐 아니면은 뭐 마요르카 만약에 갈 수 있으면 한번 가보죠 뭐. 지금 이제 그 부루 걔네가 이제 생각하기로는 내가 그래도 주가가 지금 높아진 상태다 라는 거는 지금 인지를 해뒀기 때문에 지금 어디든 지금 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왔어요. 마요르카. 리그 17등에 있는 팀이고요. 사실 좀만 잘하면은 여기 뭐 카디스, 라스팔마스 이런 데만 이기면은 괜찮을 것 같거든요. 갑시다.
이직하게 되면 발전이 없다는 말이 나온다고요? 두 팀 사이는 큰 차이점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리그에서 이변의 주인공이 있는데 일을 잘했으며 저희는 성장을 시켰고요. 새로운 도전을 하고자 합니다. 그 어떤 것도 제 경력을 발전시키기 위한 이거 할 수 없고요. 라커룸. 그 다음에 전 동기를 부여하는데 뛰어나고요. 다음 시즌? 아, 이거 고민되는데 갑자기 당장 하는 쪽으로. 그래도 당장 가야지. 강등을 피하는 쪽으로. 강등권 피하고요. 이적료 현실적이고요. 주급 좋고요. 코치. 오! 이게 마요르카지. 이게 마요르카지. 자, 과연 마요르카도 갈 수 있을까요? 여기서 사실 끝내려고 했는데 이런 상황이 또 나왔어요. 이러면 오르후스전 할게요. 네, 이러면 오르후스전 해야죠. 나한테 코치 코스도 해준다 했고 그런 팀인데 바로 뭐 갈 수도 있죠. 와, 갑니다. 마요르카 갑니다. 자, 기대하고 하는 분들 많죠. 자, 봅시다.
테크니컬 디렉터, 뭐 코치, 히피아 코치는 가면 좋고요. 골키퍼는 됐고, 스웨덴 가고, 청구형 가야지. 그치, 청구형 가야지. 그 다음에 심리, 아, 넌 남고, 남으시고, 꼴로투레 가자. 그 다음에 수석코치는 세미피아님이 하는 거죠. 좋아요. 수석코치 하시고, 꼴로투레 하시고, 그 다음에 수석팀 닥터, 아니지, 넌 팀 닥터로 가시고, 세미피아가 수석코치 불가능한데? 그냥 코치. 너도 그냥 코치. 뭐 이런 식으로 가야죠. 너는 됐죠. 자, 마요르카. 얘들아, 성장 잘하고. 오루스전. 아이고, 못하고 가네. 근데 주급이 1,500만원? 두둔. 미안하다. 근데 내 주급이 지금 1,100만원이거든요? 1,600. 잠깐만, 1,600. 1,600이면은 얼마 인상이야? 1100. 그리고 2년 계약에 1,600만원. 갑니다. 마요르카. 미안하다, 얘들아. <laughs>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마요르카도 갑니다.
스페인 리그 마요르카로 이적을 하게 됐습니다. 그 선수가 있었던 팀이기도 하죠. 이제 여기는 경기가 몇 경기 남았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경기 남았고요. 다행히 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와 경기를 치렀고요. 그 뒤로는 이제 에스파뇰, 발렌시아, 부르고스, 비아레알, 라스팔마스 다 이런 팀들이기 때문에 좀 팀을 잘 만들면은, 야, 막판에는 또 강등권 팀들하고만 대결하네요. 자, 이 마요르카 어떤 나스타티치 이런 선수도 있고 어떤 선수들이 있는지 확인은 일단 기자회견은 하죠. 아니죠. 기자회견부터 이런 것들 다 다음 영상에서 시작하도록 합시다. 마요르카로의 기습 이적, 라리가에 입성을 했습니다. 과연 마요르카에서는 어떤 생활을 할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